열어 빨리. 빠라바바빰. 빨리 꽂아.
쟤네는 뭐.
욕실. 좋다. 이야. 이야, 좋네. 이야, 월풀. 야, 이거.
어디야? 어디지?
이야, 트윈으로 해줘서. 이야, 좋은 데 줬다. 이야, 높이만 높으면 좋은데, 이야, 좋네.
아, 여기 아까 사진에서 봤던 그거네.
이야, 좋다. 아, 이거 전망이 좀 높으면 좋은데, 그지?
그러네. 아, 여기 뭐 이 정도면 괜찮지.
훌륭하네, 트윈.
베란다 같은 거 없나? 아, 베란다가 없네. 바로 낭떨어지네, 낭떨어지.
야, 이렇게 봐. 오, 야.
낭떨어지요. 문 열면 떨어져. 아, 베란다가 없어서 좀 아쉽네.
야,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아?
괜찮지, 이 정도면. 불.
아, 욕실이 좋네. 봐봐.
야, 씨.
야, 이게
아, 맞네. 슬리퍼가 써도 되나?
응? 비데 있고, 어우, 좋다, 여기, 그지?
아, 이게 따로 턱이 있네.
이거 지금까지 내가 숙소 중에서 제일 좋네.
왔던 데서 시간이 좋다고? 야,
가격이 지금 4만 원이잖아. 4만 원이면 되는 거 아니야?
4만 원? 오, 근데 되게 싸네. 이게 싸네.
음.
이 정도면 좋고 싸네.
음.
쟤네는 여자 둘에 남자 하나 들어갔네.
음.